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면 나랑 결혼한다.
뭐가 있을까요?
어?
아직 족발 아직 양념을 안 했어요. 여기 전이 있고,
저 자세히 보여줘야지.
전이 있고,
몰라, 엄마 충격 안 생겼구만.
여기 전이 있고, 족발, 족발스. 족발 있고, 이건 뭐지? 식혜! 여러분 식혜! 여러분 식혜!
검은 색깔!
네, 아직 양념을 안 했어요, 족발. 여러분. 이거 뭐야, 이건? 이건 뭔데? 여기 족발 있다! 여기 양념된 족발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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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따 줄라 했는데.
족발 드시러 오세요, 여러분들.
오, 야, 진짜 맛있겠다. 대박. 대박 미쳤네. 어허! 어허, 또 짓고 있지. 또 관심 받고 싶어하고. 헐, 개지럽네?
이따가 족발을 야무지게 뜯어보겠습니다.
헐, 갈비 미쳤다.
갈비 미쳤어요.
등갈비. 등갈비 개 미쳤어.
채소, 진짜 술안주죠?
아, 등갈비 개 미쳤어.
떡국이요.
떡국 한 사발이.
떡국 이거 제 겁니다.
떡국 지금 한 사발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닭주, 닭백숙 먹어볼래요.
혼자 먹어버리죠?
한번 먹어보자.
나도 한, 아, 네!
이거 한 입만 먹어보자. 한 번만 먹어보자.
아, 자기가 다 먹어버리죠?
진짜 맛있다. 응?
와, 다, 껍질을 다 먹어버렸죠? 아, 그만 드세요.
에?
그만 드세요.
유진아, 신기한 거 보여줄까?
뭐예요, 이분은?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야, 누가 밥 먹는데 살려게 하냐?
하나 꽉 차본다. 이. 아우, 다리 아프니까 나, 그러면 어떡하냐고. 나 다리 안 좋은데. 아, 나 진짜. 양심이 있어야지.
엄마 옆으로 가.
나 먹어, 엄마.
에?
동치미 맛있잖아.
보고 있는데 입꼬리가 쓱 올라간다고요?
동치미 맛있어, 진짜.
어?
응.
동치미 국물 안 짜?
앉아, 앉아. 나도 네가 좀 도와줄래? 왜? 진짜니?
네. 나 너무 못해. 그걸 못해요.
아, 진짜 맛이야, 이거.
넌 고기 집을 때 놓치면 보다.
응? 맛있냐? 응, 계속 놓쳤잖아.
나와요?
뼈다귀 놓치는 건데.
이쁜 여자 보내버린다고요? 아, 네 옆으로 와라. 좀 옆으로 와줘, 한 번만.
나 편하게 먹고 싶은데.
편하게 먹고 싶다잖아요.
닭고기를 끓이면 맛있네.
에?
이쁜 여자애 보내버린다고.
비아치가 닭이 훨씬 커요.
<laughs>
예?
비아치가 닭이 허블하게 커요.
예.
장성이처럼 조그맣게 평화답지에 사는데 3만원.
채집헐.
잘 먹고 산다.
편하게 먹고 싶대요.
두 개 먹은다. 잘 먹고 산다.
이따 보여줄게, 이따가.
그래도 제일 큰 거 잡았다요. 아이고, 웃겨 죽겠어.
얘네들은 밥 먹을 때 카메라 켜져 있는 게 익숙하지 않다고요.
어?
밥 먹는데 카메라 켜지는 게 익숙하잖아.
예.
유진아, 아빠랑 다 놀러와.
정말?
다른 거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
카메라. 우리 거 없어요. 야. 응? 어디 어때?
응? 현선이랑 먹어, 유진아.
그게 뭐지?
현선 찍어줄까? 이거 멀어서 못 떼, 유진 못 먹거든. 다른 말 찍어줄게. 응. 막 이런 거 많이 먹어야 키 크다. 얼굴도 이뻐지고.
많이 먹는다. 응.
그럼 그 토종닭 거기 닭을 다 떡국에 넣었다고?
좀 남아있어.
아무튼 아까 그거. 이거 그때 사 먹었잖아. 나도 가져와요?
언제?
응. 다 가져와보라, 해.
야, 족발도 다 갖고 와봐라.
어. 아, 기다려. 이거 가져올게.
야. 거기 다 묻는다, 묻어.
아, 다 갖고 와라.
너도 먹어.
응.
왜 홍어 먹냐?
멀어.
홍어.
예전에 어제 참 부치느라고 고생 많이 했다. 예진이.
향어고기 좀 이상할 것 같았어. 저희 차례랑 진짜 안 지내요.
그건 제가 BJ입니다. 저 엄마 아니에요?
없어요.
네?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응?
저 엄마 아니다. <coughs>
이제 많이 먹어야 돼.
야, 이거 너무 세다.
어?
이거 너무 세.
어?
어.
원래 세지 않나?
울어보냐?
너무 세.
땀나, 땀나, 땀나.
우는 거야? 땀 흘리는 거야?
땀이야.
왜 이렇게 땀을 막 흘리냐?
뚱뚱한 게.
깜짝. 상어.
야, 왜 수박을 그렇게 하냐?
에?
불 켜졌어? 나 껐는데 켜졌는 것 같다.
앉아.
아, 그만 배부른다.
혼자 술 좀 줘.
야, 여기서.
아, 저 짜장.
아빠 어디 가게?
아우. 또, 너무 시골에 가서 새해 좀 보고.
휴지 있는 사람.
무슨 냐?
야, 빨리 줘봐. 나 땀이 나서 못 먹겠어. 나 왜 땀 흘리지, 근데? 나 뭐 먹었다 땀 흘리냐, 지금?
매운 거.
족발이 좀 맵냐?
아, 반갑다.
맞아.
너무, 너무 멀어온다, 또. 하나 빠져.
족발이 좀 약간 맵네.
응?
족발이 좀 매워.
상어.
고춧가루 안 쳐졌는데, 뭐,
상어.
왜?
청양고추 갈아서 넣었어요?
아니요, 그건 매운 갈비 양념이요.
야, 밥 먹는데 누가 몸무게 물어보냐?
매우세요? 너무나?
아니, 얼큰이 난 좋은데 딱 매운가 봐.
안 돼요.
네.
야, 밥 먹는데 누가 몸무게 물어봐. <coughs>
상어.
상어, 상어.
야.
매운 갈비 양념 또 뭐였어?
상어, 상어.
이게 우리는 괜찮은데, 애기들은 좀 맵겠어.
응. 맵냐?
괜찮은데, 그냥?
괜찮지? 먹을만하지?
그냥 적당, 약간 좀, 근데 얘는 좀 뒤에서 와요.
응?
뒤에서 매워 조금씩.
응.
뒤통수 때린다, 이 말이에요.
아니, 뒤끝이 맵다, 이 말이에요.
근데 뒤통수 때린다고.
정말 그 말이 아니야?
네, 친동생이에요. 얘도 친동생? 얘도 친동생? 그렇지?
응.
얘도 친동생? 이 사람, 이 두 분이서 나온 작품들입니다. 아셨죠?
너무 크다.
아, 밥 뜯어.
작품이 S클래스죠?
알파린다.
S클래스급이죠?
째까만 잠깐만. 양념. 또 해야 될게.
딸만 4명이요. 이제 그만 보여달라고 하세요. 아셨죠? 지금 먹방하고 있는데 328명 됐어.
이거?
그래. 에? 애기들 키우느라 힘들었겠다고요? 하나도 안 힘들었어요.
아빠가 니들 때문에 내가 한 20년을 늙어버려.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등골 빠진지를 모르냐?
하나도 안 힘들었어요? 뭐라고요? 2명은 정상 체중인데 2명 과체중이라고요? 아니요? 고도 비만인데요?
말해줘.
그만하자, 진짜요.
복부 비만이라고. 아닌데. 복부 비만인데.
고도 비만입니다. 네? 조용하세요. 짜증 열받게 하지 마시고요. 밥 먹는데 진짜 체중 얘기 좀 하지 마세요. 당신들 수업 시간, 당신들 공부하고 있는데 공부 얘기하면 좋아요?
와, 여기 갈비. 너무 돼.
아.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 주죠?
안 돼!
오, 맛있네.
맛있지?
맞지?
이거 뭐라고? 동치미?
맞지? 한번 더 가자.
아.
옆에 보면은 통이가 있어.
갈비. 갈비 어디 있어?
아.
갈비. 여기 한번 갈래?
뭐야?
그 옆에 플라스틱, 전자레인지 옆에 통 있어.
아.
요 동치미 국물. 어. 플라스틱 통에.
아우. 나랑 갔다 와라. 아.
아.
동치미요.
아, 살찌기 좋다, 진짜로.
뭐라고요? 만수가 반팔 입자 너무 힘들어 보인다? 오케이, 확인. 나도 솔직히 그렇게 생각했어.
어? 그 옆에 그 전자레인지 옆에. 그 통, 네모난 통.
나도 솔직히 그렇게 생각했거든. 기다려봐.
통 있잖아. 그 플라스틱 통.
전자레인지 옆에?
어. 포개져 있잖아.
안 돼요. 뭐야, 이거? 어.
없다고?
아니야.
플라스틱 통 없어?
아니야.
네. 됐어.
전자레인지 가볼래? 전자레인지?
이제 정정당당하게 먹어볼게요.
아니, 전자레인지 아니라.
어디에 있어?
없다고? 냉장고에 있나, 그러면?
뭐가?
아닌데? 내 부엌에 놔뒀는데.
아, 저 스토프한테 연락해가지고 전 먹었냐고 물어본 다음에 안 먹었다 하면 제가 싸가지고 차로 가져가서 주면 되니까.
없냐? 전자레인지 봐봐. 아니, 그 저기, 냉장고.
스토프 발언 좀 그만하세요.
거기 있냐?
그것도 아닌데?
전자레인지 옆에 통 없어? 포개진 거?
네, 알았어. 나 몰라?
그래, 거기.
별로 안 먹은 것 같은데?
거기.
아, 이거?
어, 그래.
저 모른 척 하면서 엄마 일어나게 하려고 시작했는데 안 통하니까 지금.
양모 같은데?
어? 엄마 일어나게 할 시작했는데 계속, 계속 안 통하니까 겨우 찾은 거야. 맨 처음에 찾았는데, 그치?
나 이상한 쪽으로 몰아가 본다.
왜 배추김치가 나왔대?
뭐, 배추 여기 있잖아.
여기 있나?
웃겨 죽겠네.
이미 나왔는데 안 나온 척 한 거야.
안 돼.
<laughs>
나? 빨리 다 팔린다. 다 갖고 왔냐?
족발이야?
어.
아니야? 설마 그때 먹은 거다.
가자. 유진아, 옆에 밖에 나가면 소주 있으니까 당신
나,
스님 맵지?
줘봐.
여기 있어요.
아니, 언제 왔대?
뭐?
지가 알아서 걸어왔네.
뭐를?
갈비.
갈비.
아, 됐어요.
족발 먹, 족발. 족발 먹어.
유진 갈비를 뜯어?
갈비.
아이고.
많이, 많이 먹어야 돼. 이제 6학년 올라갔냐?
유진이도 밥 먹었냐? 고기만 많이 먹지?
벌써 6학년이야?
이것도 입 짧아갖고.
내년에는 중학교 가네.
족발.
와, 랄랄랄라.
뭘 뜨라고 뭘. 보여줘라.
못, 국물. 못해.
녹방이냐고요? 아닌데요? 그냥 먹느라 수정이 안 되는 것 뿐이에요.
이게 나와, 족발이.
아, 매워, 씨. 아, 매워, 매워.
맵다고?
아, 매워.
족발.
아, 족발.
어디 가면 딱 봐.
아.
얼마 안 남네.
탄산 없어?
응?
탄산.
맵지, 그만.
아.
나한테도 맵다, 야.
그쵸.
매워요.
좋네, 나는 딱 좋네, 맵.
그것 봐, 매운 거 엄청 먹고.
큰아빠 불닭볶음면 드실 줄 아세요? 드셔보셨어요? 불닭볶음면?
아, 그거 먹지.
아, 꼬치.
큰아빠 매운 거 엄청 좋아하죠? 알고 있었어?
꼬치요, 선생님. 꼬치.
그러니까 막 짜장면에 막 고춧가루 막 이런 거 먼저.
뿌려.
안 돼, 안 돼. 이거 고모가 그거 한 거래.
와, 친구요, 진짜요. 오리지널.
고모가.
아, 매워. 실단 전혀 안 섞인 오리지널 자연산입니다. 묵, 도토리 묵이 되겠습니다.
안 보여.
아, 이거만 먹고. 그래, 상수를 주워갖고 갖다 준 거. 묵 쏘은 거예요, 고모가.
와.
짱 장난 아니네?
개매워.
그래요.
예.
도토리도 맛있지만 메밀묵이 더 맛있다.
와.
메밀묵 맛있어요.
예.
437달이야.
어?
437명 들어왔어, 지금.
400.
37.
진짜?
들어오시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지금 추천이 100개밖에 없어가지고요.
와, 너무한 거 아니야?
지금 추천이 100개밖에 없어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발.
오자마자 누른데. 아, 불러.
제발요.
안 돼, 나. 안 돼!
아, 여기까지만 보여줘, 여기까지만.
짠!
아이고,
방금 불러, 너무.
아, 여기 거실이 춥대.
응? 뭘 안 켜서.
나 좀 틀게.
이게 추운 거 아니야? 보일러 눌렀을걸? 생선. 보일러 안 눌러줬을걸?
제또귤깐다님이 별풍선 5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제또귤깐다님이 2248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생선.
감사합니다.
모찌야! 모찌야, 보일러 눌러봐봐. 보일러.
어떻게 보내는 거야?
나통아, 보일러 눌러.
아, 배불러.
아니야.
먹을 때 살리기 하지 맙시다. 열받으니까요. 네? 진짜 먹을 때 살리기 하지 맙시다.
그런 거 아니야.
열받으니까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사장 전화 와갖고 감사합니다. 한 번 맺은 인연 늘 소중하게 여기며 항상 건강하시고 가화만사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래갖고. 어제, 했어? 어? 해봤어? 뭘? 그거. 뭐래? 맛있다.
소개팅 했어?
아니?
선 봤어?
아니.
잘생겼어?
아니, 안 봤다니까. <laughs> 아니, 맛있다. 이거 맛있다.
응.
그래서 잘 섞어먹었어.
누나 시켜 먹을래?
야, 야!
모찌야!
못지? 못지 이리 오세요.
그만 먹어?
나 족발 그만 먹어. 족발 너무 매워.
좀 찍었냐? 응. 장? 뭐라 했어? 뭐라 했어? 누구야? 장 찍은 거.
쩐다 장난 아니라고.
응? 응?
장난 아니라고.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라고?
모찌야!
어떻게 장난이 아니야? 그건 장난이라지.
모찌야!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 볼게, 엄마 안 볼게.
족발 10개 뜯어놓고 뭐라고요?
맛있다.
아, 저희 딸만 넷이에요. 딸만 넷. 아, 너무 맵다.
나도 한 20만 원 넘게 썼다.
키가
맞춰서 또 6만 얼마.
그거 쓰지.
응? 또 자기가 응?
말고 농협상품권 쓰지.
농협 것도 나도 뭐 따로 사야지.
이거 사는데 쓰지.
왜 상품권 얼마 있었는데?
5만 원?
상품권?
왜 안 썼어, 상품권?
상품권? 그냥 뭐 가기 싫은 게.
아, 농협 가기 싫어갖고?
응. 가기 싫어 그래. 재수 없는 놈 있어갖고. 어떻게
먹을래?
꼴보기 싫어갖고.
나 먹을래. 갖고 와.
저거 전화하세요.
아,
그래서 현지 네가 갖고. 자기 밥 좀 열어놔 자기가 야. 피곤해갖고. 막 그때 또 막 치킨물 해갖고 막 밥 끓였다니까. 진짜 못 나고 또 못 나고. 어허이.
알람해놨잖아.
상어 고기 저도 안 먹어봤어요.
못이야.
아,
밥 진짜 많아.
못이야.
채팅 개판이야?
어, 상어고기. 현지야.
식혜, 식혜.
상어고기 먹어봐, 한번.
안 먹을래.
모찌 일로 와. 모찌 놀자. 하는 소리 누구 없지? 먹방.
아, 식혜 맛있구만. 식혜 좀만 더 달았으면 좋겠다.
살짝 더 줬다, 그만?
응.
근데 이거 차가워지면은 달아지지 않아요?
잘하죠.
아, 그래?
응. 맞아. 지금 잘해. 여기 요리 대박나게 잘하더라.
뭐라고요? 50블랙 저랑 사귀고 싶다 했다고요? 저랑 결혼한다 그랬어요. 아, 막걸리 아니야. 식혜야, 식혜.
아, 어그로 끌면 강퇴 시켜서. 뭐라고?
유진아. 다육이 꽃 이쁘지?
아, 지금 강퇴 시킬 수가 없어. 왜냐면, 곧 500달이야.
다육이 꽃 이쁘지? 안 봤지? 안 봤지?
진짜로. 뭐야?
다육이 꽃. 다육이. 봐봐, 한번.
갈비. 안 갈비.
근데 여기 꽃 피는 것도 있어.
지금?
봐봐, 한번.
489.
진짜로.
어.
유진이 딱, 아니, 꽃 관심이 없지?
엄마도 꽃 별로 안 좋아하더라.
갈비도 좀 맵지 않냐?
괜찮아. 이거 섞었어. 기본 양념이랑 매운 거랑 섞었어. 이건 매운 양념 맛이야.
이따가 이렇게 먹고 낮에 있잖아. 낮에는 나물에다 싹 비벼갖고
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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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지.
참기름 넣고 고추장 넣어갖고, 어? 하고 비빔밥 먹자. 어때? 비빔밥.
맞아, 양푼에다가. 응. 양푼.
야, 배가 할 거면 빨리 와.
야, 현재야. 양푼 강한 거 있잖아, 그거.
어?
양푼.
그래.
응.
거기다 계란 후라이 올려갖고.
응. 계란 몇 개 올려갖고, 잉?
그래.
그거, 큰 거, 이거. 응. 가고 뚝뚝 비벼.
그래, 닭고기 찢어서. 닭고기 찢어 넣어. 저녁? 저녁에는 친구들 만나, 고향 친구들 만나고 술 먹어야지.
이거 그만 상처를.
내일 아침에? 내일 아침에는
아, 너무 많이 먹었다.
먹었다?
내 핸드폰은? 나 핸드폰 필요한데.
여기 집이야, 장성집. 술 먹방 안 해요. 술 먹방 안 해요. 저 방송 키고 술 안 먹어요.
큰아빠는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지?
이제 안 먹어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좋아하지?
아이고, 그만 해버려.
자, 이제 후식 먹겠습니다. 아, 저, 짱.
그랬어야.
이렇게.
그래서 색감도 이뻐져, 그냥.
둘째 보여줘? 야, 이거 좀 먹고 보여주면 안 되냐?
아, 지금 이래요.
어? 연봉?
네?
상 차리라. 상 차리라 한다, 이거.
어디서 상차려요? 어디에서요?
집에서, 절에서,
네.
예,
대충 집에서 상 차리라 했대요.
아, 절에서요?
예, 아무튼, 몸이 건강해야 돼, 형수도.
상 차리고.
잘 들어오자. 언제까지?
500달이야?
아니, 스님, 근데 언제까지 뭐, 천천히 연수된 것도 아니고, 연락도 없고.
500명이야. 와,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들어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어차피 큰형님이나,
감사합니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가지고 이제, 우리 차 없다,
아이고, 어저께 술 많이 먹었고, 오늘은 술도 못 먹겠어.
감사합니다, 형님들.
바로 이제 앞으로 후다할 텐데.
딱 큰형이 돌아가신 게 올해 딱 10년 차더만 해.
아, 500명 처음이냐고요? 저 뭐지? 이태원 가가지고 옷 살 때 그때 1200명 찍었었어요.
그런 게, 2009년도에서 3월달에 돌아가셨구만.
그때 빼고.
그냥?
아, 고은이 생일상 준비할 때 그때도 처음 몇 명 찍었었고.
아니야, 3월달에, 3월달.
되게 오랜만에 500명.
조콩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조콩님이 2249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만숙이 마이무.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는 어떻게 이거 사요?
중계방이요? 중계방 없앨게요. 잠시만요.
바꿔오지 마요.
누군데?
응. 저는 어땠어?
여보세요?
중계방에 있으신 분들 다시 들어오세요.
예. 아, 예. 형님, 설 잘 지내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예. 살 좀 쪘어, 그래도.
감사합니다.
저는 형님 소원이에요. 형님 살 좀 쪘으면 좋겠네.
아이스크림은 숟가락으로 먹어야 한다고요?
예? 오늘 같은 날 그 맛이요. 아, 그래요? 아, 힘드셨네. 예. 예.
에?
예. 아니, 그 명절인데 뭐 이렇게 일 시켜요.
안 어울리게 아껴서 먹는 게 아니라 제가 이빨이 안 좋아가지고 아이스크림 먹다 좀 천천히 먹어야 돼요.
예.
뒤에 뭐냐고요? 셋째 동생.
예. 예. 예, 형님도 건강하세요. 자주 연락하고 사세요.
셋째 동생이요.
예.
진짜 형님들 가족은 건들지 맙시다. 진짜 인간적으로, 개인적으로요. 셋째 동생이요.
영훈이 뭐, 이제 좀 있으면 또 시집 간다 하겠네. 그 사람하고 결혼한다고?
누가 웃어요?
남자친구 데리고 이사까지 시켰으면 결혼한다고 하겠대.
네? 아니요.
날짜 안 잡혔어.
딸만 넷이요.
공무원이나 잘 됐구만. 영훈이한테 잘 먹겠다고 말해야 되는데 말도 못하고. 뭐야, 불이 하나 더 나갔네. 아니, 나는 이상해.
에?
심심하면 불 들어오고, 기분 내키는 대로.
동생들 안 먹고 저 다 혼자 다 먹냐고요? 네.
또 양쪽도. 지금 기분 내키면 들어오고, 기분 안 내키면 안 들어오고 그래. 웃겨요. 우리 집 들어가지고.
초가 다 되면 가라 그래.
맞아요. 우리 집 딸만 셋이라고요?
2019 검은색 별 힘님이 별풍선 1개를 선물했습니다. 2019 검은색 별 힘님이 2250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감사해요. 할게요.
나 예진아, 너 엄청 좋아하잖아.
야, 예진아 한 번만 나와봐. 세제 동생 보여줄게요.
알지?
세제 동생 한 번만 보여주세요.
예진아, 너 주신나무 엄청 좋아하는데
에?
세제 동생 한 번만요.
안 먹냐?
먹었어.
먹었어?
한 번 봐주세요.
안녕.
그래, 이거 엄청 좋아하거든. 예진이가.
야, 이제 먹으세요, 이거.